요즘 장사 솔직히 말해서 너무 힘드시죠? 매출은 줄고 인건비랑 배달비는 치솟고. 그런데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배달비를 최대 30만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2025년 5월 20일부로 소상공인 배달 택배비 지원 사업의 기준을 확 바꿨습니다. 기존에는 연매출 1억 400만원 미만 소상공인만 신청 가능했지만 이제는 연매출 3억 원 이하까지도 지원이 가능해졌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기존에는 치킨집이나 분식집 같이 소규모 자영업자 중 실제로 배달비 많이 쓰는 분들 중에도 매출이 조금만 넘어가도 제외됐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실제로 배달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대부분 해당됩니다. 자, 지원 조건부터 정확히 짚어보겠습니다. 연매출 3억 원 이하 소상공인, 2023년 1월부터 2025년 12월까지 배달 택배 실적이 있어야 함. 개업일이 2023년 12월 31일 이전, 현재 폐업 상태가 아니어야 함. 배달 실적은 증빙 가능해야 함. 배민, 요기요, 쿠팡이츠, 바로고, 생각대로, 부릉, 먹깨비, 인천반갑택배 등 플랫폼 실적, 직접 배달한 경우는 문자, 사진, 장부 등으로 증빙. 그리고 어떤 업종이든 지원 가능하지만 배달 자체가 주업이거나 담배 도매업, 방문 판매업 등 중기부 정책자금 제외 업종은 안됩니다. 1인이 여러 사업장을 운영해도 한 곳만 신청 가능하고 공동대표가 있을 경우 대표 1인만 신청 가능하니 이 점 유의하세요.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 얼마 받을 수 있냐? 배달비 지출이 30만원 이상이면 최대 30만원까지 전액 지원. 30만원 미만일 경우 일단 일부 지원받고 나중에 추가 신청도 가능합니다. 이건 실비로 환급되는 개념이 아니라 경영 부담을 줄여주는 직접 지원입니다. 신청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소상공인 배달 택배비 지원 KR 소상공인 24 사이트 두 곳 중 한 곳에서 신청자 정보만 입력하면 OK. 추가 서류 제출도 없고 온라인으로 바로 가능하고요. 혹시 인터넷 어려우신 분들은 전국 77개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센터에서 오프라인 접수도 가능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걸 아는 사람만 챙긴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은 이제 아셨죠? 하지만 아직도 몰라서 못 받는 사장님들, 배달비 부담 때문에 장사 접을까 고민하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당신 동네 가게 사장님, 단골집 사장님, 이 영상 한번 보시라고. 그리고 여러분, 이 채널은 앞으로도 소상공인에게 실제 도움되는 정책, 몰라서 손해보는 일 없도록 정리하고 요약해서 알려드립니다.